네, 안녕하세요.
예.
국민의힘의 허은아입니다.
예. 허 의원님. 아, 이게 발음이 갑자기 안 나오네.
<laughs> 네.
허 의원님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?
네, 열심히 국민과의 약속 지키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예.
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그전에 했던 약속들 지켜나가고요.
예.
의정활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자, 이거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허 의원님께서 어제 4.3 희생자 추념식 다녀오셨죠?
네.
예?
네네.
평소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셨어요?
예, 제가 20대 승무원일 때 제주 출신 승무원 선배가 제게 들려줬던 제주공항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
예. 아하.
제주공항 정뜨르공항의 남북 활주로 1m 아래에 4.3 희생자의 유골이 묻혀 있다.
예.
그래서 제가 사실 제주공항에 올 때마다 좀 마음이 무거웠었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않고서는 제주 역사와의 대화를 시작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억울함과 한을 좀 풀어드리는 것이 우리 정치의 몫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난 전당대회 때 제주공항 유해 발굴을 약속을 드렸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그때도 방문을 했었고 또 선거에서 패했지만 그 후에 제가 선거 이후로 홀로 다시 제주공항 현장 찾아갔었거든요.
예. 예.
그래서 또 희생자의 넋을 기렸었고 또 어제 이제 4.3 추념식에서 또 찾아뵀었는데 특히 추념식에서 이야기 들으셨겠지만 7살 어린 나이 때 할머니, 부모님, 형제, 누이 온 가족 세상을 떠나 홀로 남겨졌던 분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
예.
그러면서 가족들 사무치게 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셨었는데요. 저는 이게 어떤 의식적인 4.3에 대한 어떤 의식적 판단이나 평가 이전에 그 아픔 치유와 화해에 좀 집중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지금 민주당은 윤 대통령하고 여당 지도부가 이 추도식에, 추념식에 불참한 것을 두고 상당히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네. 개인적으로는 대통령도 또 당 지도부도 추념식에 참석해서 유가족의 아픔을 좀 직접 보듬어 줬었으면 좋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민주당이 서해 수호의 날에는 한 명도 안 오고 정부 여당을 비판한다라고 하면서 좀 빠져나가려고 할 것이 아니라 서해 수호의 날 기념식에 참석했던 것처럼 4.3도 직접 참석을 해서 우리 정부와 우리 당이 역대 어느 정부 어떤 여당보다도 또 국민의 아픔을 기억하고 직접 챙긴다.
예. 예.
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러니까 니네가 못했으니까 나도 못해도 돼가 아니라 당신네가 못해도 우리는 잘한다. 이렇게 돼야 국민 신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
근데 이제 <laughs> 김재원 최고위원이 또 이 논란의 중심에 섰죠.
네.
이 4.3 발언을, 이 4.3 기념식, 이 추념식에 대해서 이게 조금 그 4.3 기념일은 조금 격이 낮은 기념일이다. 지금 라디오 방송에 나와서 이 얘기를 했는데, 물론 허 의원님께서도 여당 최고위원으로서 부끄러운 줄 알라, 이렇게 또 이 세게 비판을 하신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네.
홍준표 대구시장이 지금 얘기한 것이 뭐냐 하면, 이 실언한 지 며칠 지났다고 또 방송에 나와서 떠들게 하고 있냐. 예? 이렇게 그것도 안 하면 당 지도부 무용론이 나올 수도 있다.
네.
그러면서 뭐냐 하면 최고위 출석 정지, 언론 방송 출연 정지라도 시켜라. 이렇게 지금 SNS에 올렸습니다. 방송 출연 정지시키라는 홍 시장의 얘기 동의하십니까?
네네. 그 이야기를 들었는지 김재원 최고가 지금 페북에 글을 올려서 잠시 중단하겠다라고 좀 선언을 한 것 같은데요.
네. 예. 예.
예. 그 물이 이미 다 쏟아진 다음에 뭔가 주워 담으려고 하는 거라도 좀 하는 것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예.
최고위원이라는 자리는 절대 가볍지 않은 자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발언에 대한 신중함이 필요한데 벌써 세 번째 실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배로서 또 감사님이시죠. 감사 입장에서 말씀은 해주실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. 다만 그걸 결정하는 것은 자유롭게 최고위원이 결정해야겠죠.
근데 왜 이렇게 잦은 실언이 나온다고 보세요?
국민 무서워할 줄 몰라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냥 그 국민이라는 그 자체를 바라봤을 때는 어디에 치우치지 않은 진짜 상식적인 정상적인 기본 생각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시잖아요.
예.
근데 상식적이지 못하다라고 판단하는 부분에 왜 이렇게 치우치시는 건지 좀 상식적인 생각을 하실 줄 아는 최고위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지난번에 당 지도부가 경고를 했던 것으로 전 기억하고 있는데요.
네.
김재원 최고위원에 대해서. 자, 이번에 또 이런 실언을 했으면 어떻게 징계 내릴 거라고 보십니까?
징계를 내릴 거라면 이양희 위원장이 그만두지 않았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김기현 대표도 그러한 발언을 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.
예.
징계를 내릴 생각은 아직은 없으신 것 같습니다.
징계 내릴 생각이 없다. 그러면 왜 징계 내릴 생각이 없는 것으로 판단하십니까?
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지도부가 지금 꾸려진 지 딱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예.
근데 벌써 특히 또 1등을 하셨던 최고위원이기 때문에 그 최고위원을 징계한다라는 것이 리더십을 흔드는 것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신 것 같은데요. 오늘 조수진 최고위원도 그 말씀을 하셨던데 강력한 뭔가의 발언이든 결단을 내리셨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벌써 지도부가 흔들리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. 이 부분을 좀 우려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
그러니까 징계를 내릴 경우에는 지도부 자체의 위기가 닥칠 수 있다. 그죠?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징계를 머뭇거린다.
예.
근데 이렇게 징계를 머뭇거릴수록 중도층에선 점점 멀어지는 거 아닌가요?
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모든 일이 좀 타이밍이 있는 것인데 그 타이밍을 맞춰서 국민을 좀 고통과 이 아픔도 함께 해가면서 상식적인 활동을 해야 할 텐데요.
예.
우리끼리 감싸주는 것이 국민들에게 어떻게 보일지도 고민해야 되는 지금 시점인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허 의원님 개인적으로는 징계가 필요하다. 이렇게 보시는 거죠?
그렇죠. 지금 발언들에 있어서 사실 저희 국민의힘이라는 보수정당 자체를 흔들어 놓는 발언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? 기존의 양두구육이라는 단어를 쓴 것으로도 윤리위에서 어떤 행동을 했는지 모든 국민이 알고 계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씩이나 실언하고 있는 그것도 최고위원의 발언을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것이 옳은가라는 생각은 듭니다.
예. 지금 국민의힘 태영호 최고위원도 좀 발언 논란이 지금 있고요. 김재원 최고위원도 지금 계속해서 이 발언 논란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당심 100% 투표 때문이다. 이렇게 보십니까? 그 100%의 부작용이다?
예, 어느 정도 예견됐던 일인 것 같습니다. 당원 100% 룰이 이러한 일을 발생시킬 거다라고 생각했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요.
예.
지금부터라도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은 국민 무서워할 줄 모르면 당원 100% 룰 자체가 총선 참패의 예고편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18년 전에 그 당대표 박근혜 때 왜 민심 포함한 전대룰을 만들었는지 꼭 돌아봐야 됩니다.
예. 예.
그 보수 스스로의 성장과 확장성 위해서 자기 희생했었던 것이거든요.
예. 예.
근데 지금 와서 과거의 과거로 돌아간다. 우리 안에 갇혀서 집토끼만 바라보게 된다면 이건 필패입니다. 예.
근데 이 당심 100%가 결국은 강경한 목소리의 어떤 당의 지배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고 보십니까? 강성 지지자들의 목소리 더 커지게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됐다 이렇게 보십니까?
네, 끌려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지요.
예.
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 18년 전에 아무래도 민심 포함한 전대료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판단한 것 아니겠습니까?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.
예.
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실언들이라던가 문제를 일으키는 것들이 지금 전광훈 목사를 만났던 부분도 그러니까 거기서 발언했던 실수들이 가장 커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
예.
이게 100% 룰 때문이 아니다라고는 말할 수 없는 지점 같습니다.
그러니까 분명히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데요. 그죠?
그렇죠.
요거는 조금 다른 얘기인데 그 하영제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지 않았습니까?
네네.
근데 KBS의 보도에 따르면 지금 국민의힘 내부 의원들의 분위기가 좀 이렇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A 의원은 하 의원이 받았다는 돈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받았다는 의혹의 돈의 만분의 1도 안 될 텐데 하 의원 고생 많았다. 또 B 의원은 하 의원 참 짠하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 허 의원님께서 이렇게 동료 의원들의 분위기를 보면 이런 분위기가 실제 있습니까?
네, <laughs> 네, 의원들 아마 단톡에 있었던 얘기를 누군가 전달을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예.
뭐 많은 분들이 그랬다기보다는 몇몇의 분들이 이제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뭐 개인적으로 말씀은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이 또한 국민께 어떻게 들려질지, 국민의 마음에 어떠한 생각을 갖게 할지에 대한 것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아직 법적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뭐 이걸 이재명 대표하고 비교하고 할 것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.
예. 예. 그리고 뭐 짠하다 뭐 <laughs> 이런 표현은 사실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는 조금 당혹스럽죠.
<laughs>
예.
예, 죄송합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아이 하영제 의원도 만일 죄가 없는 것으로 밝혀지면 진짜 짠한 게 맞겠지만 만일 죄가 있는 것으로 밝혀지면 그건 좀 그렇죠.
<laughs> 그렇죠. 네.
자, 그리고 리얼미터가 미디어 트리뷴 의회로 한 여론조사, 이것은 제가 이미 앞서 2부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이 표본 오차 이런 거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, 이 여론조사를 보면 지금 20대 지지율이 2.8%포인트 떨어졌고요.
네.
한국갤럽 여론조사, 이 역시도 개요는 2부에서 말씀드려서 반복하지 않겠습니다만 20대, 30대 지지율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당 지도부는 이 아침 1,000원 아침 조식 이런 거, 뭐 청년 요금제 막 이런 거 들고 나오는데 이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세요. 이 청년층 지지율 올리는데.
뭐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냥 그 청년에게 다가섬이 단지 지지율 반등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라던가 인기성이나 이벤트성 정책이 집중이 된다면은 그 의도를 청년들이 금방 알게 됐다. 그렇다면 우리의 진정성이 보이지 않을 것이다라는 게 첫 번째로 제가 좀 걱정하는 바고요.
예.
그리고 우선 현장을 찾아가신 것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떠한 정책적인 거든 것들을 접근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왜 1,000원짜리 밥상이어야 하는가라는 그러한 부분은 청년들과 직접 좀 몇 번이라도 만나서 대화를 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. 기본적으로 이 그 지지율이라는 것이 얽힌 실타래를 칼로 그냥 내리치거나 어려운 일일수록 정도를 걷는 것이 맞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제 국민 중에 특히 청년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은 우리 당이 청년들을 담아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예.
근데 그 청년들이 원하는 게 공정과 상식을 바라는 건데 그 청년들이 우리 당에 지금 기대를 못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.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이 근본적 이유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고, 그래서 뭐 지금까지 과오를 어떻게 되돌릴 수 없으면은 과오를 반복하지 않으면 된다.
예. 예.
그래서 다양한 국민의 좀 목소리를 우리 국민의 힘 안에 담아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현장 찾아가고 이야기 듣고 좀 더 고민한 다음에 결과론을 좀 냈으면 좋겠다.
예. 알겠습니다.
그냥 예, 뭐 청년 요금제를 한다고 해서 지지율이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
그 공정과 상식 말씀하셨는데 한동훈 장관이 공정과 상식 면에 있어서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다고 보십니까?
네. <laughs> 네, 글쎄요, 노력하신다고 하니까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뭐 그 또한 판단은 국민이 하시는 거죠.
예. 이준석 대표가 만일 다시 전 대표가 당에 돌아오면 청년 지지율 반등이 조금 도움이 될 거라고 보세요?
당에 갑자기 들어와서 뭐 자리를 차지한다고 해서 지지율이 올라간다기보다는 그 이준석 전 대표가 가장 잘했던 것은 제가 옆에서 지켜봤을 때 청년들이 가장 관심 있는 정책과 그들의 마음을 읽어내고 담아낼 썼다라는 거거든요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그런 것을 담아내고 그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그러한 것들이 실행이 되어야 그나마 그 청년들이 저희 당을 바라봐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.
잘 알겠습니다. 예.
네.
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